안녕하세요. 작업치료사 백수진.
심리치료사 한여경입니다. 우리 아이들 중에서는요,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분명 매달리기도 잘하고 힘이 굉장히 세고 튼튼한 것 같은데 이상하게 글씨를 쓸 때, 젓가락질을 할 때 보면 손에 힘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보이는 아이들이요.
오, 예리하신데요? 네, 맞아요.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부모님들께서 애가 힘이 너무 세서 문제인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데 이상하게 손만 힘이 없다고 하시죠. 그런데 이상하게 또 매달리기는 <laughs> 또 잘한대요.
오, 그건 왜 그런 거죠?
왜냐하면 소근육 발달이 고르게 나타나지 않았거나 어, 분리된 움직임이 나오지 않아서 손에 조작이 어려워서 그래요.
분리된 움직임이요? 손의 조작?
네, 보통 우리 매달리기 할 때는 손 모양이 어떤가요? 이렇게 <laughs> 주먹을 쥔 모양처럼 이렇죠? 그런데 연필을 쥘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그러니까 손가락이 분리가 안 되었다. 그런 말씀이신가요?
어, 제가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도구를 사용할 때 손은 굉장히 다양한 움직임을 갖게 되는데 이제 매달리기 같은 거나 이렇게 컵을 잡을 땐 손이 통째로 움직이기도 하지만 연필을 잡거나 연필을 잡거나 젓가락질을 할 때는 손가락이 각각 다른 움직임을 취해야 돼요. 자, 자 보세요. 자, 컵을 잡을 때 이렇게 한 번에 손가락이 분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죠.
음.
근데 어, 연필을 잡을 땐 손가락이 여기서 이렇게 분리가 돼야 돼요. 이렇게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젓가락질을 할 때도 손가락 각자가 다 다른 움직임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조작을 통해서 이 도구들을 이용할 수 있어요.
오, 정말 그렇네요. 단순히 힘만 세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움직임들이 또 다를 수 있겠군요. 그러면 분리된 움직임, 손안 조작, 소근육 발달을 어떻게 도와주면 될까요?
짠! 제가 가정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준비해봤습니다.
오, 그렇네요. 이건 음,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도 있고, 어, 여기 집게도 있고, 구슬도 있고, 그렇네요.
네, 생각보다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로도 소근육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네, 제가 이번에는 가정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는 재료로 소근육 활동을 준비해 봤는데요. 어, 요 폼포미와 집게는 가정에 하나씩 있으실 거예요. 어, 요 폼포미를 집게로 집는 활동을 통해서 아이가 소근육 활동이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활동인데요. 어, 아동이 이렇게 처음에는 소근육 기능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활동이 어렵다 보니까 주먹으로 쥘 수도 있어요. 가장 처음에는. 그런데 아이가 이 활동에 먼저 흥미를 가지게 해주기 위해서 처음에는 주먹으로 이 활동을 하더라도 그냥 허용을 해주시고요. 아이가 이 활동에 조금 더 흥미를 느끼고 즐거워하기 시작하면 조금씩 손가락 개수를 줄여서 이렇게 세 손가락으로 어, 잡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손가락 하나 더 떼서 이렇게 또 이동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두 손가락을 이렇게 써서 집을 수 있도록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까지 다 가능하게 되셨을 때는 조금 더 작은 거, 어, 요, 저희는 이제 콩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콩 같은 것도 좋고 좀 더 작은 뭐 pegboard 아니면 뭐 레고 다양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으세요. 요런 것들을 이렇게 집어서 옮기는 활동을 해주시면 좀 더 소근육의 세밀한 동작을 만들어 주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어, 이 집게 활동이 어느 정도 기능을 할 수 있게 되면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 젓가락을 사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손가락 세 개를 끼우는 에디슨 젓가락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옮기는, 그 다음에 이 세 개, 이 세 손가락을 사용하는 에디슨 젓가락을 사용하실 때는 이 폼포미를 다시 사용해 주셔야 해요. 왜냐면 이 작은 거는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조금 더 이제 크고, 어, 푹신푹신한 잘 잡히는 폼포미를 먼저 잡아서 이동시키는 걸 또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적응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손가락을 하나만 끼우는 요 젓가락으로, 에디슨 젓가락을 사용하셔서 또 적응을 시켜주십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이의 젓가락을 사용하는 기능을, 소근육 기능을 만들어 주실 수 있으시고요. 어, 그리고 이 집게를 사용하실 때 집에 혹시 이런 핀셋이나 집게가 없으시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 빨래 집게 아니면 요런 아이들 장난감용으로 나오는 집게들이 있어요. 요런 것들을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짠, 두 번째 활동인데요. 어, 이것도 딱히 크게, 어, 준비물이 필요하지 않아요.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연필을 쓰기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활동들을 알려드릴 텐데요. 어, 사실 이 연필 잡는 손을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잡게 되는데 어느 근육을 가장 많이 사용하느냐면 이 손가락, 두 손가락 사이에 있는 이 근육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이 사이에 있는 근육의 힘을 조금 더 키워줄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활동이 가장 도움이 되느냐 하면은, 자, 정말 별거 아닌, 자, 아까 사용하던 폼폼이 있죠. 아까 사용하던 폼폼이, 그리고 뭐 집에 그 바둑, 바둑알, 바둑알 같은 것도 괜찮고요. 어, 이렇게 공 모양, 작은 공 모양이면 어떤 것도 다 괜찮습니다. 이런 공 모양을 이렇게 튀겨주는 활동을 하시면 이 손가락 사이 근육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이 근육이 조금 더 힘이 생길수록 아이가 조금 더 이 연필을 잡을 수 있는 근육이 좀 더 강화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런데, 어, 사실 아이들이 힘을 너무 많이 주는 아이도 있고 힘을 너무 적게 주는 아이도 있어요. 힘이 조절이 잘 안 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상관없습니다. 둘 다 모든 아이들한테 이 힘 조절이 안 되는 아이들, 힘이 너무 약한 아이들, 힘이 너무 강하게 들어가, 들어가는 아이들 둘 다 이 활동을 적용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치는 게 처음에는 이렇게 튕기는 게 잘 안 되실 거예요. 손이 이러, 이 모양을 만드실 수 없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튕기는 것까지가 잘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먼저 손가락을 튕기는 연습을 조금씩 해주시다가 나중에 손가락을 이렇게 모아서 튕기는 걸 연습을 점차적으로 해주시고 나중에 여기 앞에 이 폼폼이나 다른 동그라미 원을 두시고 이렇게 튕기는 연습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조금 더 즐겁게, 어, 적응을 하면서 이 기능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장난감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렇게 나사를 끼우는 장난감이에요. 요거는 가정에 있으실 수도 있고 만약에 없으시다면, 만약에 소근육이 많이 어려운 아이라면 하나쯤 구매하셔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손가락을 조작해서 돌려서 나사를 끼우는 활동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제가 몇 가, 몇 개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이 장난감을 사실 사시면 안에 드릴이 같이 들어있어요. 장난감 드릴이. 그런데 그 드릴은 어, 최대한 사용하지 마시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려서 어, 이렇게 끼울 수 있도록 최대한 유도를 해주시면 아이들 소근육에 손가락에 분리된 움직임에 더 도움이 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이번에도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비즈 장난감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어, 요거는 여자아이들이 많이 좋아해서 뭐 이걸로 팔찌 만들기도 하고 목걸이 만들기도 하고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가정에 하나씩 있으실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요거를 소근육에도 이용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요거는 이렇게 바닥에 둔 상태에서 손가락으로 하나씩 집어서 이렇게 주먹으로 가져갈 수 있는, 손바닥으로 가져가는 활동으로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손바닥으로 가져간 이 비즈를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가져가는 활동을 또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를 하나씩 또 꼽으면서 손가락 끝에 있는 움직임을 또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이 장난감 한 가지로 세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어, 바닥에 있는 거 하나씩 잡아서 주먹에 넣는 거, 이렇게 가져가는 거 한 가지, 주먹에 있는 거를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가져가는 거 두 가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손가락 끝에 있는 거를 이렇게 끼울 수 있는 거, 이렇게 세 가지 활동으로 이 장난감을 가지고 소근육 활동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이번엔 아이클레이로 소근육 활동 놀이를 해볼 거예요. 아이클레이로 여러 가지 놀이를 하면서 재밌게 소근육 활동 놀이를 해볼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아이클레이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인데 아이클레이를 굴려서 그리고 길쭉길쭉하게 만들어 보기도 하고 집에 있는 소꿉놀이 장난감을 이용해서 잘라보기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이랑 같이 이야기를 한 다음에 쿠키를 만들까 케이크를 만들어 볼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쿠키도 만들어 보고 음, 노란색을 섞어서 쿠키도 만들어 보고, 아니면 아이가 케이크를 만들고 싶어 하면 꼭 아이클레이뿐만 아니라 케이크를 빨대를 이용해서 생일초도 이렇게 꼽는 것도 소근육 활동에 도움이 되세요. 이번에는 색종이와 가위, 그 다음에 풀을 이용해서 소근육 활동을 재밌게 해볼 거예요. 어, 아이들이 가위질에 어려움이 있으면 꼭 여기에 선을 긋지 않고도 자유롭게 가위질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되세요. 그런데 만약에 가위질을 조금 잘하는 아이일 경우에는 조금 엄마가 선을 그어서 아이가 그 선에 맞춰서 자를 수 있도록 도와주셔도 좋아요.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다 자른 색종이를 가지고도 재밌게 놀 수 있는데요. 어, 가정에서 색칠 공부나 아니면 이런 그림 도안을, 이런 그림 도안을 이용해서도 색종이를 붙이는 놀이 활동이라도 소근육 활동을 도와줄 수 있어요. 풀을 붙인 다음에 색종이를 도안 안에다가 아이와 같이 붙여봅니다. 아이가 완벽하게 하지 않더라도 최대한 엄마가 도와주면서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어, 너무 재밌는 활동이 많네요. 하다 보면 저도 빠져들 것 같아요.
아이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이런 활동들로 아이와 놀아주시면 발달뿐만 아니라 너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아이와 소근육 놀이 많이 많이 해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